야야 욕 새끼야 욕.
지금 어디였다냐?
에스디 카드가 안 먹어가지고.
그럴 줄 알았지.
육파이팅!
이제 떨어지면 어떻게 돼?
삼백만 원만 주면 돼.
아, 도비 도비.
와, 위험했다.
아, 민중이 왜 귀엽냐?
와. 안 돼! 육팔 화이팅!
팔만 혹시 안 오는 거야, 여기? 팔만 별로 안 팔만 별로 안 오냐?
에이, 뭐하노?
에! 윤석 문지 이렇게 무너지는 거가.
우리 밥 못 먹겠다 우리 반 애들. 당근
네.
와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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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뺑.
와, 씨발 김승우 장이 병신 새끼 저거.
뭐이지?
야, 김승우!
와,
김승우 잘해.
저런 나쁜 말은 너무.
와. <laughs> 중기 씨.
아 민준기, 아 몸으로 밀어 그냥.
중기 농구 왜?
쟤는 몸속에 나.
할 사람 없어 육 번.
어?
육 번에 농구할 사람 없어?
아, 걔 있는데.
야, 깔끔한 거 보소.
이상한데 민준이 애가 민준이 애가 농구하는 거 한 번도 본 적 없잖아. 고등학교에서 공을 튀긴 적도 없는데. 그런가? 뭘, 뭘 본 거냐?
이준선이 축구 전용이다.
축구 형이랑 그냥 축구 좀 한다.
자린 잘 잡는다 이거.
요즘에 잘도 안 잡는다. 요즘에 귀찮아서 뒤에서 대충 골만 참.
오히려 트레이닝 하는 게 더 낫을
우리 팀 애들 패스를 안 줘. 우리 반 애들, 우리 반 애들 패스는 까먹었어. 패스 매우
잘 같은데요.
나 패스 잘 주는데. 근데 나도 아무나 <laughs> 상대한테도 주니까 너무 따지고 보면 상대한테 더 많이 주나.
저한테도
에헤이.
패스가 아니라 앞에 공을 찾아. 뻥축구. 뻥축구 뻥이 안 돼. 어, 맞아 맞아. 그냥 축구야. 축구도 축구도 안 돼. 그냥 그냥 너는 없어. 뻥축구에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.
칠.
구잖아 구. 공은 있잖아. 구잖아. 뻥축구에서 구야 구. 야는 윤태현 짱친이라며. 태현. 윤태현이 네가 말 안 걸어줘서 섭섭하대.
말 안 들었어. 아니 나도 좀 미안하지 생각해보면.
태현이가 좀 네 말 안 걸어주고 자꾸 반에 안 와서 말 안 해준다고 섭섭하대. 네가 네가 좀 말해.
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어?
안 돼 아니야.
아니야. 태현이가 아니 근데 윤태현이 니랑 노는 거 기억났대 이제. 가서 말해봐봐 한번. 그럼 태현이가 좋아할걸. 가서 이렇게. 야 윤태원 이렇게. 너 박한경 닭다리. 너 강경민 닭다리. 아, 너 어제 봤냐? 오늘 이제 내일 찍잖아. 아, 나 어제 안 봤어. 아, 어제 확인했어. 민 다시
어 민중이 됐다.
민 다시 왜 재밌는 거야? 방식이.
맞다 준서. 임형민 알아? 임형민.
누구?
임형민.
임경민?
형민 형민.
임경민? 내 제리야?
제일 제일인가?
임경민이 누구지?
아, 그 신한큐 아, 그 신한체육관 나갔다.
나 신한초가 아니야. 홍들. 임경민? 이장씨는 아니다.
아, 그 형민
이장씨는 같이 했잖아. 말잖아 이름. 야 뭐 김치 먹고 싶나 갑자기야? 김치볶음 먹고 싶다. 김치찌개 하마볶음. 김치찌개 하마볶음.
야, 빵점은 아니다.
음, 은빛 여명.
아, 니, 니 전혀 육 파이팅!
서진? 슬프다. 너도 아는구나.
아니, 형.
어, 김 김우사.
아니, 근데 너무 애들이 애가 너무 동생가지고 사귄 줄 몰랐어.
김 하마볶음.
누가 걔도 존나 조용했어 얘가.
맞아, 아마 존나 예쁘다는 소리 모른다.
어? 아 예뻐졌어. 존나 존나.
우진 여자친구 걔 아니야?
여자친구 걔 아니야 그 김나리.
윤선 여자친구 장세이다 이가.
국제 커플이라고 걔들.
장생이 예뻤어.
어?
장생이 예뻤어.
아니 근데 우리 초등학교 때 예뻤는데 씨.
나 뭐, 나 뭐야, 나 미안한지 누군지 몰라.
근데 그 못생겼는데 갑자기 예뻐.
아니 장생이 초등학교 때 예뻤는데.
김호 씨는 김호 씨.
근데 안경을 써가지고
김 씨한테 그렇게 하자. 우리 다시 만나자. 아니야 미안해. 너가 예뻐진 걸 보니까 나도 씨발 이가 될 것 같아. 이렇게. 이제 와 이 새끼 뭐지 하면서 니 차단함.
씨발 근데 고정할 수도 있으니까.
이 남친?
우진이 여자친구 걔 아니야? 똥땡이.
그냥 뭐 김유미.
누군지 몰라 나 신한초. 신한초 걔 있잖아. 정재원.
아 맞아 정재현.
나 걔 아빠 이름 알아.
정재건.
정경호.
정경호.
나 걔 형 이름도 알아.
아니 미친놈 얼마나 그런 거야. 나 걔 외동인 줄 알았는데.
걔 형, 내 경형아 걔 나이 차이 좀 많이 나. 걔 형 서른살이야.
준선이 걔 엄마 이름도 안다 이거.
정미형, 정경호다 정경호도 알아.
어.
정재원?
정경호 있다 이가.
정재원? 걔가 쭉 신한초
여기 제일 아니 제일 있던 애 걔 있다 이가 정경호.
아니 그건 아는데 신한초 때
개똥땡이. 신혼초긴 했어. 어 됐다 됐다. 엥.
어, 박선진이었나 박서진이었나?
파울 파울 페널티킥.
여자애?
어, 걔 초등학교 때 완전 똑같이 생겼어 미친놈아. 근데 좀 더 얼굴이 약간 좀 왠지 약간 양옆으로 늘어난 거야.
진짜 정경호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줄까 지금.
정경.
너 말고 너 말고. 나 말다.
제 갤러리 이상한 거
와봐 와봐 와봐. 아 정경호. 어 뚱땡이. 나 정경호 아빠 사진 있어. 졸업식 때 같이 펴준 했거든. 정신 막 사진.
아이고야.
정신도 줬는데. 정신 패배인데. 맞아 맞아 맞아. 누가 공부 바꾸는 거야? 파이팅! 똥이야. 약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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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균 느낌으로. 엥. 얘 못 넣으면 애인. 아, 애인인가? 야 김승우! 할 수 있어 새끼야. 야 애인아.
우리 김수환 에이스인데.
뭔 소리야? 애인이야.
씨발 힘들다.
엥? 얘네 부상 입어서 그런 거야. 제대로 못 하는데. 이 멀대들 우리 반. 우리 반이 그냥 전봇대야. 키를 좀 크지도 않아. 아니 키 큰 애들 있는데 키 큰 애들 있어. 키만 커. 이점이 없어. 키로 큰 거에 의해서.
원래 동현이 중학교 너무 잘하는데.
동기? 이동기? 동현? 엥? 당연히 당연히 무슨 어떻게 알아? 존나 귀찮지 지금 찍는 거.
맨날 귀찮다. 어, 어, 방금 왜 너, 어떻게 그랬지?
다시 보기 말하지 모를 수 있다 이가.
보기 귀찮다.
아니 우리 반 개발리노 씨.
말다. 아, 야, 우리 축구 이반이랑 붙어.
니네반 말리겠네.
어.
근데 그걸 이기는 게 역점이라고.
윤태현 반도 작년에 삼 반 이겼었잖아.
어 진짜. 아 근데 그건 약간 야매 삼 반 야매로 했잖아 그 축구를. 아니야 우리 우리 반이 윤태현 그래서 윤태현이 걔네이고 내가 우리가 윤태현만 이겨서 우리 올라왔다 이가. 그, 그때 이 대 영으로 이 대 영 이상으로 이겼으면 됐는데 그냥 바보같이 수비 안 하고 너 딴 딴짓 해가지고.
나이스, 야.
야 팀은 곧
지현이 화가 많이 났네.
김재 원래 좀
운동할 때 진심이 되는 그.
어 진심이다. 근데 이거는 씨 좀 우리 반 좀 좀 화낼 만해.
맞지? 점수 차이가 두 배가 나는데.
두 배냐?
두 배다.
사 대 팔임?
어. 아, 이거 확실히 근데 이 학년들이랑 좀 다르다.
왜?
이 학년은 그래도 항상 이십 점 넘었었거든, 이긴 팀이.
우리 지금 다 다 둘 다 영 점대, 아니 일 점대 아니야?
어, 십 점대도 안 되지.
오, 얘는 약간 짬바겠다 이거.
아, 이게 도한빈이 약간 좀 압도적이다.
얘 얘는 범위 제일 잘함.
맞아.
이동기 근데 이동기 전에서 정리. 동키콩.
<laughs>
어? 오! 이 자식 보게나.
배추동.
이 자식 보게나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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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닭공 닥쳐 공격. 엥?
왜 이것도 아웃사이드 같은 데가 있었어?
몰라? 뭐, 뭔, 뭔지 모름. 아! 와! 오프사이드 아니야? 아웃사이드가 아니야.
오프사이드였어.
어.
아웃사이드 아니었어.
뭔데 이거? 와! 월클 패스.
명준슈.
오, 오, 오.
너 초등학교 어디 나왔어? 중학교는 남중. 대포동중. 누구?
오!
이지민 못하네 이지민. 도한빈? 도한빈? 아 농구. 우리도 농구 잘하는 애 많았는데. 근데
잘 봤고요. 아,
얘가 농구 좋아 존나 잘함 얘가. 얘가 사실 방송부라서 그렇지.
나?
어.
맞아, 나 잘해.
니 니네만 할 때 안 뛰냐?
나? 아, 애들이 기권 소리 하고 있어가지고 나라도 뛰려고 있잖아.
농구 어디랑 하는데?
모르겠다. 그건 모르겠는데 일단은 농구는 확실하게 져.
니네는 뭐 이긴 거라면 축구 어디랑 하는지.
우리? 가위바위보.
니네만은 뭐 너, 너네 꼴등 아닌 그것 체육대회 너?
아예 꼴등은 아니야.
편파 판정. 아 박건영 도한빈 시원하고 씨 새끼 보게. 이 자식 보게나.
니 반에도 제일 출신 있다 이가.
어?
니 반에도 제일 애들 있다 이가. 김승우도 있고.
쟤랑 친하다니까.
안 친해?
아 김승우가 그나마 친할걸. 근데 도한빈 쟤 쟤는 도 도한빈이랑
김재현이랑은 접점이 없나?
모르겠다. 아 이게 근데 도한빈이랑은 맨날 노는다니까 쟤. 디코 디코도 같이 있어.
맞아.
아니 그거 있다 횟집 있다 이거 횟집 서버 왜 아무도 안, 말을 안 보내는데.
니는
어 나도 안 보내긴 해. 아무도 안 보내서.
버려진 거 아니었나?
어?
버려진 거 아니었나?
횟집 서버 횟집 뭐야?
애초에
횟집 그거잖아. 이 뭐야 이하는데 <laughs> 벌써 학년이 씨발.
애초에 근데 해외 사람은 못 들어오는 거 아니었나?
맞긴 해.
민기 전라도 사람이거든.
정현준은 어디 갔냐?
대학 갔잖아.
아 그래?
어. 저희 만났어.
어디서?
버스에서.
바스.
어.
그냥 똑같이 생김?
어. 아니 근데 뭔가 어색해.
달... 왜?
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.
달라진 게 없음? 근데 생긴 게?
아니 달라진 게 없다기보다는 어색했어 얼굴이. 내가 아는 얼굴이 아닌 것 같았어.
좀 변함?
아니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변한 것 같아.
오랜만에 생각할 수도 있고. 근데 축구는 애들 막 한, 한두 명 있던데 니는 왜 혼자 치냐?
어?
농구는
축구, 축구도 걔 혼자 찍는다.
아 그래? 저번에 어떤 형 같이 했던 거 아니었냐?
아 오늘은 없다.
그때 결승전이었어 했던 거니?
아마도 그때 다 같이 봤었어.
아 니 부장형은 뭐함?
부장형, 방송부 관리,
촬영 안 함 그 형은?
촬영도 해. 그 요새 그 형 좀 바쁘더라.
왜?
몰라.
삼 학년 아니야?
이 학년이야.
이 학년이야?
어. 아니 좀 바빠가지고 얼굴 볼 일이 잘 없다.
학교에서 한 번씩 보이던데 오늘 매점에서 봄.
봤어?
원래 소세지 먹으러 먹, 먹고 왔는데. 조이형! 엥?
아야, 우리 근데 숙식했어? 진짜. 아니, 괜찮아.
제또디! 아! 나이스! 일 점 올라간 거 아니?
야, 삼 점슛 세 개 나왔어.
야, 김재현! 김재현! 삼 점슛 세 개! 두 개, 두 개만 넣어, 두 개만!
삼 점슛 하나만.
삼 점슛 두 개! 아니, 한 개 아니야, 두 개야.
삼 점슛 두 개.
사이.
이런 일이 불가사의한 일입니다.
그 이제 안 한다고 세상에 이런 일이.
어? 아, 그거 없어졌다며 그래.
나 진짜 재밌었는데 그거.
나쁘지 않았어. 오늘 우리 오늘 우리 반에서 싸움.
삼십 초.
오! 오! 엥!
야, 감정이 실린 야.
얘 약간 느, 감정이 다 실렸다. 야! 약간 다급한 약간.
<laughs>